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법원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관심 있으실 만한 경매 물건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감정가 대비 반가까지 떨어진 사 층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칠억 구천오백만 원이 넘었지만 두 번 유찰되면서 현재 최저가는 삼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내려왔고요. 매각 기일은 오는 십일월 십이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부근 일대는 다가구주택과 단독주택, 아파트, 학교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약 구백 미터 거리에 지하철 이 호선 영남대역이 위치해 있어 역세권에 가까운 입지이며 바로 인근에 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에는 양호하게 보입니다. 특히 영남대학교 캠퍼스가 인접해 있고 경산산업단지 근로자들의 수요도 있어 임대 수요는 꾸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토지 면적은 육십삼 점 이 평, 건물 면적은 백구 점 사 평으로 이천십구 년에 지어진 육 년 된 신축 건물로 외벽은 석재 붙임과 드라이비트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외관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일 층은 계단실 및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이 층에서 사 층은 다가구 주택 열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신축 건물이라 대체로 양호한 것으로 보이나 현재 건물 관리 상태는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체 주차장에는 차량 여섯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지만 인근에 다가구 주택들이 밀집해 있어 주차난이 예상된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신축 다가구 주택이 감정가 대비 반가까지 급락하여 가격적인 메리트가 매우 높습니다. 총 열 개 호실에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할 부분이 임차인 현황입니다. 조사된 임차인은 총 여섯 명이며 보증금 합계는 이억 팔천오백만 원, 월세 합계는 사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임차인들 모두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이므로 낙찰자가 보증금을 인수할 위험은 없습니다. 다만 다수의 임차인의 명도 과정을 거쳐야 하기에 임차인들의 배당표를 면밀히 분석하여 배당 금액을 검토하셔야겠습니다.